네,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주식아저씨 초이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현대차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현대차 같은 경우는요, 차트를 먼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일월 삼일까지는 굉장히 잘 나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좀 하락이 계속해서 좀 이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오히려 이렇게 하락장에서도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외인들과 그리고 기관에서의 수급들이 계속해서 들어왔다. 그리고 특히나 기관 중에서도 연기금의 수급이 대량 수급이 들어왔음을 한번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는데, 자, 지금 이 현대차 같은 경우는요, 글로벌 완성차 기업 탑쓰리에 들어가는 기업입니다. 근데 이제 굉장히 좀 차트를 넓게 보시면요, 굉장히 좀 저평가를 받다가 다시 한 번 더 좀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다가 다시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요, 촘촘하게 보일 겁니다. 이렇게 상승이 크게 나왔던 이유는 이 관세 관련된 내용들이 해소가 된다라는 내용들, 그리고 플러스 이 로봇 관련된 모멘텀으로 인해 가지고 상승이 크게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다. 자, 일단은 관세 리스크 해소가 됐습니다. 해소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해요. 왜 그러냐면은 과거 물론 작년까지만 해도요, 자, 이 에프티에이로 인해 가지고 지금 관세 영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없던 관세가 십오 퍼센트나 지금 부여를 받고 있으니까 좀 안 좋다라고 보기도 애매하고요. 그런데 이십오 퍼센트 받을 바에는 십오 퍼센트면은 그래도 괜찮다라고 좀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자, 저 역시 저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영 퍼센트였던 게 십오 퍼센트나 생겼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부정적인 의견들이 좀 있는 건 팩트예요. 하지만 그래도 이십오 퍼센트보다 낫다라고 좀 마-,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로봇 같은 경우는 지금 정의선 의장이 계속해서 이 현대차 그룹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이 로봇 사업을 좀 영위를 더욱더 넓히려고 하는 액션들이 나오고 있죠. 특히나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를 하고 나서부터 해가지고 공-, 좀 공격적인 이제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로봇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좀 공격적인 행보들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대차 그룹에서요, 이제 내년부터 약 오 년간 백이십오조 규모의 국내 투자를 진행을 한다라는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로봇 공장 관련된 내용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자동차 관련된 내용들도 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그래도 좀 다행인 거는요, 현대차뿐만 아니라요, 지금 현재 국내 자동차 수출량이 그래도 좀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좀 긍정적인 시그널로 봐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잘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이 관세 여파 때문에 무너졌던 글로벌 자동차 시장 자체가 어, 관세가 어느 정도 좀 타결이 되고 나서 좀 협-, 협의가 잘 이루어지고 나서 본격적으로 지금 대부분 다 주가가 정상 궤도에 올라갔고, 그리고 심지어 어떤 종목들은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까지 갱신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다.
자, 근데 여기서 바로 현대차 같은 경우 바로 반영이 될 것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요, 다른 자동차 기업들도요, 관세 타결이 되고 나서 이 개월에서 삼 개월간의 기간을 둔 다음에 주가가 회복을 회복세를 보여줬기 때문에 어, 현대차 또한 좀 비슷한 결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 그리고 최근에 에이아이 붐으로 인해 가지고 그리고 굉장히 로봇이 굉장히 핫해졌잖아요. 근데 거기에 더해서 엔비디아 젠슨황 씨이오가 현대차 그룹에다가 지피유 오만 장을 선공급을 한다라는 소식들로 인해서 지금 로봇 사업에서의 더욱더 좀 탄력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좀 기대를 하시면서 접근을 하시면 좋겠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들어가야 되냐 마냐에 대해서 굉장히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일단은 현재는 좀 홀딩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자, 왜 그러냐면요, 일단은 에이아이 버블론이 다시 한 번 더 부각이 됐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좀 잘 체크하셔야 되는 게 이 에이아이 버블론의 결 자체는요, 이 에이아이 모멘텀 자체를 해치는 건 아니다라는 부분들 좀 체크를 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겠고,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버블론으로 인해 가지고 전반적인 이제 글로벌 시장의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추가적인 하락이 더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일단은 홀딩 포지션을 좀, 좀 관망 포지션을 좀 유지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대차 관련된 뉴스 한번 좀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이 뉴스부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십일월 이십일일 날 오늘 나온 뉴스인데 이달 중순 수출이 팔 점 이 퍼센트가량 증가를 했다라고 하면서 반도체와 그리고 자동차가 쌍끌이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 이달 일일부터 해서 이십일까지 해서 수출 삼백팔십오억 달러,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팔 점 이 퍼센트가량 증가를 했다라는 소식들이 들려왔고요. 그리고 반도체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십육 점 오, 그리고 승용차 같은 경우는 이십이 점 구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대미 수출 또한 지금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오 점 칠 퍼센트가량 지금 증가를 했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뉴스도 나오고 있는데, 자, 사실 시월 달에 시월 수출량이 굉장히 많이 바-, 좀 많이 망가졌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관세 협상이 본격적으로 체결이 되고 나서부터의 이제 행보에 대한 내용들이 굉장히 좀 부각이 되고 있는 게 팩트다. 하지만 지금 일단은 단기적인 데이터지만 해도 지금 좀 상승세가 다시 한번 더 수출량이 증가를 하고 있는 것을 봤을 때는 좀 어느 정도 경기 회복까지도 연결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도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다음 뉴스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지금 오늘 오전부터 나왔던 얘기예요. 자, 관세 타결에 에이아이 모멘텀까지 현대차 주가 기대 솔솔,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자, 최근에 소폭 하락에도 시월 초 대비했을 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한 게 팩트다. 그리고 관세 부담이 줄였 줄였고, 그리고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 인해서 목표가가 상향 조정이 되고 있는 건 팩트지만 아직까지는 조금 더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다. 언젠간 일, 이 개월은 더 지켜보시면서 좀 타이밍 잡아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나-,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모멘텀이 에이아이 관련된 버블론이 어느 정도 종식이 될 때가 일, 이 개월 이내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좀 현대차 같은 경우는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도 괜찮은 타이밍은 해요. 하지만 물론 이제 고점 부근이기도 하니까 조금 더 이제 좀 안전하게 좀 투자 전략을 짜시는 걸 추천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게 좀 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엔엑스티 많이 하시더라고요. 엔엑스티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여덟 시에 열리는데, 여덟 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떠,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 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예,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루엠텍이면 블루엠텍, 뭐 노보노디스크면 뭐 노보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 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구 회 투자자산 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 좋겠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이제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좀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좀 딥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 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딱 서른 분한테 엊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열두 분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열여덟 분 남으셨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 체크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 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백 퍼센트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뭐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타점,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오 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오 년이 없네요. 자, 일단 삼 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삼십 대 후반이니까 이제 삼십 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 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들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공일공 하고 이칠오칠에 그리고 구일팔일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쉽죠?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